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 이곳은 평화롭고 한적한 분위기로 유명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 사이에는 오래된 전설이 전해지고 있었다. 마을의 가장 깊은 숲속에는 귀신의 집이라고 불리는 오래된 저택이 있었고 그곳에 들어간 사람은 돌아오지 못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다. 어느 날 호기심 많은 대학생 3명이 이 전설을 확인하고자 마을로 찾아왔다. 그들은 인터넷에서 이 저택에 대한 이야기를 읽고 정말로 귀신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직접 탐험해보고 싶었다. 이들은 각각 민호, 수진, 그리고 영호였다. 세 사람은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마을 주민들에게 귀신의 집에 대해 물어보았다. 하지만 모든 주민들은 입을 닫고 그들로부터 멀리하려고만 했다. 마을의 한 할머니는 간신히 몇 마디 말을 건네주었다. 젊은이들, 그 집에는 들어가지 말거라. 그곳에 가면 너희들의 영혼을 잃고 말 것이야. 하지만 그들은 겁을 먹지 않았다. 오히려 이 경고가 이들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했다. 다음 날 이들은 저택으로 가는 길에 올랐다. 숲은 깊고 어두웠으며 햇빛조차 나뭇가지들 사이로 아슬아슬하게 비치는 정도였다. 숲속을 헤매다가 드디어 저택에 다다랐다. 저택은 외관만으로도 음산한 분위기를 풍겼다. 낡고 허름한 벽, 깨진 창문, 넝마처럼 늘어진 담쟁이 덩굴이 마치 모두를 밀어내려는 듯했다. 이들은 저택 안으로 들어갔다. 내부는 먼지와 거미줄로 가득 차 있었고 쿰쿰한 냄새가 코를 찔렀다. 이곳저곳을 둘러보던 중 민호가 집의 깊은 곳에서 희미한 형체를 보았다. 그는 친구들에게 그곳으로 가보자고 재촉했다. 그들은 두려움을 느꼈지만 민호의 호기심을 저버릴 수 없어서 함께 따라갔다. 희미한 형체는 바로 어두컴컴한 복도 끝방에 있었다. 방 안에는 오래된 거울이 하나 있었다. 거울은 이상하게도 새 것처럼 반짝거리고 있었다. 민호는 거울을 들여다보았다. 순간 거울 속에는 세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그들에게 낯선 사람의 얼굴이 비쳤다. 그 얼굴은 웃고 있었지만 눈에는 아무런 감정도 없는 것처럼 보였다. 깜짝 놀란 민호가 한 걸음 뒤로 물러나자 거울 속의 얼굴 역시 더 이상 보이지 않았다. 그 순간 방의 문이 쾅 하고 닫혔고 방 안에는 깜깜해졌다. 이들은 패닉 상태에 빠져 문을 두드리며 소리를 질렀지만 아무 반응도 없었다. 그러던 중 수진의 비명이 어둠 속에서 들렸다. 누가 내 팔을 잡아. 영호와 민호는 말을 잃은 채 몸을 떨었다. 그때 방 안에 희미한 불빛이 떠오르더니 그들을 감쌌다. 불빛이 사라진 후 방 안에는 오직 민호만이 남아있었다. 수진과 영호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없었다. 민호는 혼자였다. 그는 비명을 지르며 방을 빠져나가려 했지만 모든 문은 단단히 잠겨 있었다. 결국 그는 그 자리에서 정신을 잃고 말았다. 다음 날 아침 마을 사람들은 숲으로 수색대를 꾸려 떠났다. 저택에서 쓰러진 채 발견된 민호는 곧 병원으로 옮겨졌다. 민호는 친구들을 어디로도 찾을 수 없다는 소식에 큰 충격을 받았다.
친구들은 끝내 돌아오지 못했고 민호는 그 일이 꿈처럼 느껴졌지만 그의 손에는 이상한 상처가 하나 남아 있었다. 세월이 흘러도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그 전설을 잊지 않았다. 귀신의 집은 그저 옛날 이야기로만 전해질 뿐 그곳을 향한 발길은 또 끊겼다. 그러나 이따금씩 시골 마을에 들어선 낯선 이들에게는 여전히 이 비밀스러운 이야기가 속삭여졌다. 그곳에는 절대 가지 말지어다. 너희의 마지막이 될지어니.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작고 평화로운 마을에 수민이라는 여자가 살았다. 그녀는 지역 도서관에서 사서로 일하며 조용하고 단조로운 삶을 살고 있었다. 그러나 그녀는 항상 이상한 느낌에 사로잡혀 있었다. 마치 누군가가 끊임없이 그녀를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이었다. 하루는 수민이 도서관에서 늦게까지 일을 하고 있었다. 밤 10시가 되어 도서관을 정리하고 불을 끄려고 할 때 책장 사이에서 희미한 속삭임이 들렸다. 수민아, 이리 와. 수민은 깜짝 놀라 소리가 난 쪽을 바라보았다. 하지만 책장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냥 바람 소리겠거니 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문을 잠그고 집으로 돌아갔다. 하지만 그날 밤 그녀의 꿈속에서도 똑같은 속삭임이 들려왔다. 수민아, 이리 와. 수민은 꿈속에서 끝없는 복도를 헤매었다. 복도 끝에는 작은 문이 있었고 그 문을 열면 마을의 오래된 묘지가 보였다. 꿈은 여기서 끝났지만 수민은 아직도 등골이 서늘한 느낌으로 잠에서 깨어났다. 다음 날 그녀는 도서관에 가자마자 다시 그 소리를 들었다. 이번에는 더 가까이서 느껴졌다. 겁에 질린 수민은 도서관을 뛰쳐나와 동료 사서에게 이 일을 이야기했다. 놀랍게도 그 동료는 그녀가 들었던 비슷한 소리를 전에 들은 적이 있다고 말했다. 이 도서관에는 오래된 전설이 있었는데 예전 사서가 이곳에서 실종되었고 그 이후로 그녀의 유령이 도서관을 떠돌고 있다는 것이었다. 시간이 지날수록 수민은 점점 더 많은 환청에 시달리게 되었다. 책장 사이를 걸어다니다 보면 누군가의 숨소리가 들렸고 빠르게 돌아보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 속삭임은 점점 더 선명해졌고 여기 있는 나를 찾아줘 라는 메시지로 바뀌어갔다. 수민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었다. 그녀는 도서관의 오래된 해설서를 뒤져보면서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찾아보기로 했다. 몇 시간의 연구 끝에 그녀는 오래된 뉴스 기사와 기록들을 통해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다. 실종된 사서는 이 도서관에서 비밀리에 유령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었고 그 과정에서 어떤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던 것이다. 수민은 그녀가 들었던 속삭임이 단순한 유령의 장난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그 음성의 주인을 찾아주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꿈속에서 봤던 복도와 묘지가 실제로 이 마을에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친구들과 함께 그곳으로 가보기로 했다. 묘지에 도착한 수민은 꿈에서 보았던 작은 문을 찾았다. 문을 열자 오래된 지하실로 이어지는 계단이 나왔다.
그곳에 들어가자 지금까지 들려왔던 속삭임이 놀랄 정도로 명확하게 들려왔다. 여기야, 수민아, 기억해줘. 지하실 가장 깊은 곳. 오랜 세월 동안 잊혀져 있던 초상화가 하나 있었다. 그 초상화는 실종된 사서의 것이었고 그녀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는 마지막 미완성 기록이었다. 수민은 그 기록을 발견하고 그 사서가 생전에 남긴 비밀과 그녀의 외로움을 이해하게 되었다. 이제서야 그녀는 정말로 사서의 유령을 평화롭게 해줄 수 있었다. 수민이 지하실을 빠져나와 묘지를 돌아볼 때 그녀는 이상하리만큼 맑은 하늘과 함께 묘지의 한가운데 서 있는 사서의 모습을 볼 수 있었다. 그녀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고 있었다. 그 순간부터 수민의 주변에서는 그 속삭임이 완전히 사라졌고 그녀는 다시 평화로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 하지만 그 모든 경험은 오래도록 그녀의 삶에 깊은 인상을 남겨두었다. 그녀는 언젠가 비슷한 일이 일어날 때 또 다른 누군가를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었다. 세 번째 이야기. 언젠가부터 한국의 한 시골 마을 변두리에 있는 낡은 저택은 사람들 사이에서 귀신의 집이라고 불리기 시작했다. 이 집은 오래전에 건축되어 수십 년간 방치되어 왔으며 주변에서 자주 이상한 소문이 돌곤 했다. 낡고 황량한 외관이 을씨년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냈고 집 주변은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 발길을 끊게 만들었다. 처음 이 집이 귀신의 집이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한 것은 한 여름밤의 캠프파이어에서였다. 마을의 젊은 청년들이 용기로 모여 이 저택 안으로 들어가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모험과 스릴을 즐길 심산으로 손전등을 챙겨들고 문을 열었다. 녹슨 문 힌지에서 들리는 끽끽거리는 소리에 소름이 돋았지만 호기심은 그들의 발길을 멈추게 하지 못했다. 집안은 오랫동안 아무도 출입하지 않은 듯 먼지와 거미줄로 가득했다. 오래된 가구들이 어두운 거실 한편에 놓여 있었는데 그중 하나의 의자가 마치 누군가 자리를 벗어난 듯 삐딱하게 놓여 있었다. 청년들은 서로 농담을 주고받으며 용기를 북돋웠지만 그때 갑자기 누군가가 발목을 잡아당기는 느낌에 한 청년이 소스라치게 비명을 질렀다. 놀라 돌아본 곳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건 마치 집 자체가 살아있는 듯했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들은 집안에서 점차 이상한 소음들이 들려오기 시작한다고 증언했다. 멀리서 들려오는 한숨소리, 계단을 오르는 발자국 소리, 어딘가에서 흘러나오는 흐느낌 등이었다. 다들 그것이 바람소리나 집의 노후화로 인한 것이라며 애써 무시하려 했지만 한 계곡을 돌아서 불현듯 나타난 백의 여인의 모습을 목격한 것이 시작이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그들을 바라보다가 어느 순간 홀연히 사라져버렸다. 무서움에 사로잡힌 청년들은 일단 집을 빠져나왔다.
그때부터 마을에서는 이 집에 얽힌 다양한 괴담이 추가되기 시작했다. 어느 아이가 호기심에 집의 범위를 돌아보다가 미아가 되었다는 소문, 그리고 집 앞을 지날 때마다 자동차가 갑자기 멈춰 서버린다는 등의 이야기였다. 어떤 사람은 과거 이 저택이 대가족이 한때 살았던 곳이었으며 그 가족 전원이 어느 밤 사라졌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이후 어느 누구도 이 집이 문턱을 넘으려 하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방송국의 한 탐사 프로그램에서 이 귀신의 집을 주제로 다루기로 했다. 제작진은 최신 장비를 동원해 이 저택의 구석구석을 촬영하고 소리나 영상을 녹화하려 했다. 그들이 집에 들어선 순간 예기치 못한 기술적 고장들이 발생했다. 카메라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모든 전자장비들이 갑자기 멈춰버리는 일이 반복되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그들은 집의 어느 한 벽에서 다른 세계로 통하는 듯한 낡고 오래된 문을 발견했다. 이해할 수 없는 문양과 글자가 빼곡히 새겨진 그 문은 쉽게 열리지 않았다. 제작진은 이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그 문을 열어보기로 결심했고 한 달 후 다시 저택을 찾았다. 문을 여는 장면이 전국에 방영되기를 기대하며 사람들은 TV가 켜지기를 기다렸다. 그러나 촬영팀이 지역 방송에 처음부터 연결이 되지 않았던 모양인지 결국 프로그램은 예정보다 일찍 종료되었고 방송국에서는 당분간 탐사 프로그램의 후속 방송 계획이 없다고 갑작스러운 발표만이 전해졌다. 그리고 그 후 이상하게도 그 방송팀의 멤버들은 하나둘씩 건강 이상을 보이기 시작했으며 일부는 이상한 꿈에 시달린다고 밝혔다. 꿈속에서 그 낡은 집에 다시 들어가는 꿈을 꾼다는 것이었다. 어린 시절 들어봤던 무서운 이야기들이 현실이 되었다며 그들은 두려워했고 그중 일부는 실제로 신경안정제를 복용해야만 했다. 현재도 그 집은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다. 방치된 채로 서 있는 그 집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이상한 미스터리만을 쌓고 있을 뿐이었다. 그러나 그에 대한 진실은 누구도 알 수 없었다. 오늘날까지도 누구도 다시 그 문턱을 넘으려 하지 않으며 밤낮으로 그곳을 욕망한 길 잃은 영혼들만이 집 주위를 배회한다고 한다. 이 이야기는 마치 끝나지 않은 채로 이어지는 듯하며 언젠가는 그 집의 비밀이 밝혀질 날이 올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날이 오기 전까지는 사람들은 그저 이 이야기를 공포와 두려움의 전설로 받아들이며 조용히 입을 다물 뿐이었다.